맥북 에어 13 M4는 당신의 일상에 혁신을 가져다줄 완벽한 선택입니다. 이 제품은 가벼운 무게와 슬림한 디자인으로 언제 어디서나 쉽게 휴대할 수 있어 대학생이나 직장인에게 최적의 동반자가 되어줍니다.
Artlist.io.
M4 칩의 탁월한 성능 덕분에 문서 작업, 영상 시청, 멀티태스킹이 모두 매끄럽게 이루어지며 24GB 메모리 업그레이드로 여러 프로그램을 동시에 실행해도 전혀 렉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또한 선명한 화면과 풍부한 사운드는 영화 감상이나 유튜브 시청 시 더욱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배터리 수명도 뛰어나 하루 종일 사용해도 걱정이 없으며 세련된 실버 색상은 어떤 환경에서도 고급스러움을 더해줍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잘 샀다 고 극찬하는 이 제품은 당신의 기대를 뛰어넘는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지금 바로 맥북 에어 13 M4를 만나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